안녕하십니까. 폐막식 진행을 맡은 오승훈입니다.
네, 영화로 행복한 도시 부천에서 여러분 모두 행복하셨나요? 반갑습니다. 이지혜입니다.
또한 전 세계가 주목하는 만큼 국내외 많은 스타들과 영화인들이 이곳 부천을 찾아서 영화제를 빛냈는데요. 영화인들과 관객이 하나 되는 소중한 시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본격적으로 폐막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예, 폐막식의 첫 순서는 김영빈 집행위원장의 감사 인사와 경과 보고로 시작하겠습니다.
올해 18회 피판에서는 world premiere 45편, international premiere 21편, 아시아 프리미어 63편을 포함한 48개국 210편의 영화들이 7월 17일부터 27일까지 11일 동안 관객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관람객 현황을 보면 어제 7월 24일까지 256회 상영 중 137회의 매진을 나타내며 성황을 이루었습니다. 이는 전 사회적인 무기력의 환경과 전년 대비 3천여 석의 축소 편성된 프로그램 속에서 거둔 의미 있는 결과라고 하겠습니다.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청소년 영화 아카데미 원장님이시죠. 장철수 감독님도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박수로 맞아주실까요? 네, 축하합니다. 피판 청소년 영화 아카데미 원장상 수상작은 엄마의 나인틴입니다. 네, 축하합니다.
판 청소년 영화 아카데미 경기도 교육감상 수상작은 모던 타임스입니다. 축하합니다.
저희 교육부터 촬영 편집까지 모두 3주 동안 같이 활동해 주셨던 조교 선생님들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저희 수업해 주셨던 김영민 집행위원장님, 그리고 장철수 감독님, 그리고 그 외 여러 감독님들께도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저뿐만이 아니라 여기 뒤에 서 있는 4기 아카데미 졸업생 41명 모두 10년, 20년, 30년 그 이후에도 좋은 영화 만드는 사람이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학생들의 얼굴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모두 자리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축하합니다. 시상은 LG 하이엔텍 최은수 대표이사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한윤선 감독의 에이틴 우리들의 청춘 느와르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제가 부천에서 한 20년 정도 살았어요. 그래서 고등학교 때 첫 단편도 부천에서 찍고 첫 장편도 부천에서 찍고 첫 상영도 어떻게 하다 보니까 부천에서 하게 됐는데 정말 뜻깊은 순간이 될 것 같습니다.
18회 부천국제판타시영화제 넷팩상, 자, 우드자. 자, 여러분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합니다.
참 이게 앞에 이렇게 상을 받게 되리라고는 정말 몰랐고요. 정말 쟁쟁하고 훌륭하신 감독님들과 그 훌륭한 작품들이 많은데 이렇게 상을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심사위원장님, 자, 기념촬영 함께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합니다. 한국 단편 특별상 박천규 감독님의 항의 요괴.
작년 여름에 7월 달에 엄청 더울 때 촬영을 했는데요. 그때 고생하신 배우분들이랑 스태프분들한테 감사 인사를 전해드립니다.
저를 비롯한 심사위원단들 요청으로 이번에 특별히 심사위원 특별 언급을 하게 되었는데요. 그 두 작품으로 우선 로렌조 레치오 감독의 섀도우, 그리고 한국의 그 정성락 감독님의 Something, 이 두 작품이 선정되었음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더 새롭고 흥미로운 작품들이 많았던 만큼 작품 선정이 굉장히 쉽지 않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시상은 이신호 부천 초이스 단편 심사위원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자, 부천 초이스 단편 부문 단편 심사위원장 수상작은 마이크 모트 감독의 분노의 심판자 스틸입니다. 자, 수상은 올리비에 레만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네. <laughs> 네, 마이크 모트 감독의 분노의 심판자 스틸, 올리비아 레만께서 수상해주고 계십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수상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감독이 아니지만 마이크 모트 감독을 대신해 이 상을 받게 되어 정말 기쁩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순서는 부천 초이스 단편 부문의 마지막 상입니다. 단편 대상의 발표가 있겠는데요. 수상자에게는 상금 300만 원이 수여됩니다. 부천 초이스 단편 부문 단편 대상의 수상작은 에드아르드 살리에르 감독입니다. 수상은 야닉 로세님이 하시겠습니다.
이상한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Okay, this is a strange thing for me because this is the first time on a big festival like this give me a prize, but it's not for me.
제가 큰 영화제에 와서 이렇게 큰 상을 받기 위해서 무대에 올라섰는데 상이 저를 위한 상이 아니군요. 안타깝게도 하자면 역시 혹시 여기에 계신 돈이 좀 많으신 여자분이나 아니면 아름다운 여자분이나 아니면 그냥 여자분 다 좋습니다.
Yeah, just a woman, it's okay also. You can use my phone, please. Right. It's
꼭 전화 연락해 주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제 번호는
0033 618 125106. Okay.
00336181251입니다. 꼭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Very important for you. Okay. And thank you.
행복하다고 하십니다. 그것도 이렇게 큰 영화제에서. 그래서 영화여 계속하라.
18회 부천국제판타스틱 영화제 부천 초이스 단편 부문을 빛낸 영광의 주인공들입니다.
네.
단편 대상 하바나를 비롯한 작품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기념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네, 전문가로 구성된 심사위원이 5개 부문의 수상작을 선정하고 관객의 투표로 한 개 부문의 수상작이 가려집니다.
수상작은 토미 위르콜라 감독의 데드 스노우 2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감독님 축하드립니다. 자, 같이 같이 NH농협 관객상 토미 위르콜라 감독의 데드 스노우 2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제 영화와 같은 주제를 다룬 경우에는 특히 상을 더 예상할 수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상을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저는 관객들이 제 영화를 즐기기만 바랬었을 뿐입니다.
Considering the kind of movies I make, I'm not very used to winning awards. You don't make a Nazi zombie movie and expect to win awards. But you hope that people have a great time.
그리고 이 영화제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상을 주셔서 감사드리고 저한테 이런 큰 영화제에서 상을 받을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순간을 겪을 수 있게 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I would like to thank my colleagues for inviting us here and of course for this award. It actually is a big moment for me winning in a big festival like this.
그리고 직접 와서 관객들의 반응을 제가 볼 수 있어서 너무나 좋았습니다.
And it was a great experience seeing the film with the audience yesterday.
그리고 저와 같이 고생을 해주신 배우분들과 그리고 또 스태프들에게 감사드리고 또 특히 열연을 해주신 주인공에게 감사드립니다.
And of course, I have to thank my cast and crew. And since he's here, I got to thank my lead.
안녕하세요. 조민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번에 제가 개막식 때 통역 무시하고 막 얘기해서 오늘은 제가 차분히 하려고 적어왔습니다. 먼저 우리 요번에 초이스 부문 장편에요. 심사위원분들을 먼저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2013년 피판에서 온더잡이라는 작품으로 심사위원 특별상하고 남우주연상을 수상하셨던 에릭 마티 감독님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 헐리우드에서 크게 영화 제작을 하시는 쇼라인의 부사장님인 탐 다비아 씨입니다. 그리고 잘생겼죠? 아르헨티나에서 남미 장르 영화를 제작하고 배급하시는 좀 길어요. 제가 디에고 마람비오 아라비아 씨입니다. 그리고 우리 김성수 감독님까지 5명 했었는데요. 김성수 감독님은 그 전에 너무 선약이 있으셔서 못 나왔습니다. 2014년 부천국제 판타스틱 영화제 심사위원 특별상을 받을 작품에 대해서 저희가 말씀을 좀 드리겠어요.
제18회 부천국제 판타스틱 영화제 부천 초이스 장편 부문 심사위원 특별상 수상작은 프루트 첸 감독의 미드나잇 애프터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laughs>
네, 감독님 수상 소감 들어보겠습니다.
네.
Thank you.
감사합니다.
제18회 부천국제판타스틱영화제 부천 초이스 장편 부문 여우주연상 수상자는 바바둑의 애쉬 데이비스님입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네, 수상은 카테리나 마르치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Questo premio speciale a nome di Eddie Davis per Babadook, ringrazio la giuria e il Film Fan Festival. Thank you very much.
예. 제가 통역을 맡게 됐는데요. 사실은 스페인어를 해서 이분은 이탈리아어로 방금 하셨는데요. 그래서 제가 느낌대로 통역을 해보겠습니다. <laughs> 우선 이분 받으신 분 ¿Cuál era el nombre de la actriz? 애시 데비스 바바두크님을 대신해서 이렇게 상을 받게 돼서 영광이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피판 후원 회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여러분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제18회 부천국제판타스틱 영화제 부천 초이스 장편 부문 남우주연상 수상자는 데드 스노우 2의 베가 호엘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네, 데드 스노우 2의 베가 호엘 진심으로 축하드리면서 수상 소감 함께 들어볼까요?
저를 여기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이 자리에 설 수 있어서 너무나 영광스럽습니다. 굉장히 아름다운 나라고 너무나도 아름다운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저에게 기회를 주신 터미 씨에게 감사드리고 저희 스태프분들 그리고 또 출연진 분들에게 전부 다 감사드립니다. 지금 굉장히 마음이 벅찹니다.
시상은 이필구 경기도 문화체육관광위원회 위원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부천 초이스 장편 부문 감독상 수상자는 데드 스노우 2의 토미 위르콜라 감독입니다. 축하합니다.
모두 받게 됐네요.
네, 아, 축하합니다.
더 이상 얼마나 더 감사해 드릴 수 있는 말을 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습니다. 너무 감동적인 순간이고 정신이 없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처음으로 한국에 오게 됐는데 너무나도 놀라운 그런 뜻깊은 경험을 하고 갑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감독님과.
네, 비판 최고의 상을 발표할 차례죠.
네. 자, 부천 초이스 장편 부문 작품상 발표가 있는데요. 수상자에게는 상금 1,500만 원이 수여됩니다.
네, 시상은 김만수 조직위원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제18회 부천국제판타스틱 영화제 부천 초이스 장편 부문 작품상의 수상작은요, 안드레아스 프로차스카 감독의 다크밸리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네, 부득이하게 참석하지 못하신 관계로 조인수 심사위원께서 받으셔서 전달해 주시겠습니다.
네, 부천 초이스 장편 부문 작품상 수상작 안드레아스 프로차스카 감독의 다크밸리가 수상을 하게 되었는데요. 아쉽게도 참석을 못하셔서 우리 조민수 심사위원께서 대신 이렇게 받아.
My name is Andreas Prochaska and I'm the director of The Dark Valley. It was already an honor to be chosen for the festival, and I almost fell out of my chair when I got the message that The Dark Valley won the prize for best film. So I want to thank the Korean audience, I want to thank the jury.
These are the faces of the 18 PIFAN Bucheon Choice Features.
네, 수상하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면서요. 자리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비가 오지 않는 날에는 대단한 폭염이 함께했습니다. 폭염과 장마가 공존하는 그런 환상적인 날씨 속에서 18회 피판, 여러분 소중한 인연과 특별한 추억을 잘 만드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올해 피판은 그 어느 때보다도 풍성한 프로그램으로 여러분과 함께했습니다. 48개국 210편의 영화가 우리를 행복하게 했고 영화제 기간 동안 많은 분들이 즐거워했습니다. 우리 영화제가 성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우리 이 자리까지 함께해 주신 관객 여러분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후원회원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고 제18회 부천국제 판타스틱 영화제 폐막을 선언합니다.
네, 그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피판 2014를 위해 애써주신 김만수 조직위원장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동안 피판을 위해서 애써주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내 기억입니다. 이권 감독, 송새벽, 강혜원 주연의 미스터리 멜로드라마인데요. 여섯 번의 실패한 연애담을 가슴에 담은 여주인공이 있습니다. 그녀 앞에 일곱 번째 남자가 나타나는데요. 실패한 연애담을 기반으로 해서 지혜롭게 살 영화인데요. 이 영화 연애의 기억, 내 연애의 기억이 18회 피판의 폐막작으로 선정된 점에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내 연애의 기억 연출을 맡은 이권입니다.
I'm director Lee Kwon of My Ordinary Love Story.
네, 그 영화 소개는 위원장님께서 친절하게 <laughs> 해주신 것 같아서 폐막작으로 선정해 주셔서 너무 영광스럽고요. 너무 감사하고 영화와 관련된 배우분들, 스태프분들, 관계자분들 모두 감사드립니다.
변화요?
네.
글쎄요, 뭐 시나리오가 틀려서. <laughs> 예, 아무튼 이 자리에 참석, 이렇게 훌륭하고 이렇게 근사한 영화제에 참석한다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영광스러운데 또 저희 영화가 이렇게 폐막작으로 선정이 돼서 정말 감개가 무량합니다.
<laughs> 예. 네, 고맙습니다. 네, 잠시
저희는 되게 가족같이 편하게 찍었고요. 영화 자체가 반전도 있고 해서 스토리가 워낙 탄탄해서 이 대작들 사이에서 개봉하게 됐는데요. 부천에서 먼저 알아봐 주신 점 너무 영광스럽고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더불어서 올해 피판은 세계 최고 권위의 장르 영화제로서요, 그 면모를 유감없이 발휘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저희는 비록 여기서 인사를 드리지만 여러분 알고 계시죠? 영화제는 이번 주말까지 계속된다는 사실 잊지 마시고 얼른 부천으로 오셔서 끝까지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또한 피판은 365일 열려있는 영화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피판 로드쇼 등 다양한 프로그램들도 마련이 되니까요. 계속해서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네, 마지막으로 제18회 부천국제판타스틱 영화제가 성황리에 막을 내릴 수 있도록 아낌없이 성원을 보내주신 많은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Yes smile, go 피판. 피판과 함께 웃으면서 힘차게 가자라는 올해 슬로건처럼 내년에는 한층 더 발전된 모습으로 웃으면서 힘차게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네, 오늘 함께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영화 내 연애의 기억은 15세 이상만 관람이 가능하오니.